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입니다. 네, 약간 잡음이 좀 많이 들릴 거예요. 제가 좀 외부에 나와 있어서 근데 이제 생각난 김에 영상으로 하나 만들고 글로도 올리려고, 네, 지금 그냥 핸드폰 화면 녹화로, 네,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EBS 중학교가 무료가 아니라 이제 프리미엄 강의가 있었잖아요. 저희 때만 해도 기말고사나 뭐 이럴 때 이렇게 필요한 강의들을 돈 주고 결제해서 무료 강의 아니라 프리미엄 강의가 꼭 필요할 때는 돈 주고 결제를 했는데, 뭐 이후에 어찌 됐든 무료라고, 예, 내일부터 전면 무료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름대로 EBS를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지금 현재 2학기 바로 전 여름방학 때 필요한 것들, 예, 요런 것들을 블로그에 좀 정리를 해뒀는데 아직 올리기 전이라서 영상으로 먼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네, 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일단 과목별로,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제가 좀 당부의 말들을 좀 써놨어요. 네, 중요한 게 뭐냐면 너무 욕심내지 말고, 예, 여기 너무 욕심내지 말고 국영수 딱 하나 정도만 해도 아이는 벅차다는 거, 여러분. 그러니 꼭 필요하지 않으면 안 그래도 할 거 많은 아이들에게 많이 푸시하지 않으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국어를 먼저 하나, 예, 다른 거는 이제 다 여러분들이 각자 필요한 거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고르실 수 있으실 텐데, 2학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 누적해서 방학 때 해두면 좋을 게 문법입니다. 사실은. 언어와 매체를 나중에 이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져요. 화법과 작문도 물론 선택할 수 있지만, 그래서 언매 같은 경우에는 안에 이제 문법 문제들이 꼭 나오잖아요. 근데 안 하면은 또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하면 정확하게 맞을 수 있는 것을 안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에 가서 언매를 하려면 굉장히 압박에 시달리기 때문에 미리, 예, 문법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은 방학 때 누적 한 번 들었다고 또 다 몰라요. 영어 문법도 그렇지만 국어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꼭 한번, 네, 다지고 가야 되는 강의. 근데 프리미엄 강의에 강용철 선생님이 국어 문법을 좀 정리를 해 두셨어요. 근데 강용철 선생님 강의는 우리 모니카 키즈들은 조금 익숙할 거예요. 제가 어휘 강의 하거나 이럴 때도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강용철 선생님 강의를 좀 들어보시면 아이랑 이제 맛보기 강의 하나, 예, 들려주고 어때, 이 정도면 정리할 수 있겠니 하면서, 예, 아이에게 선택을 꼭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냥 네가 해, 이거 해 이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여기 써놨죠. 제가 아이 수준에 지금 이 시기에 꼭 필요한 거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 정도만 욕심내지 마시고 시키세요. 그래서 많이 듣는다고 그게 다 기억에 남는 것도 아니고 하나라도 제대로 남기는 그런 게 훨씬 더, 예, 좋다라는 거예요. 방학 때 들으시면서 인강 열심히 들었다고, 예, 그 공부하는 척에 해당되잖아요. 인강만 들으면 안 되거든요. 하나씩 들으면서 깊이 깊이 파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인강만 들었다 한 거는 공부가 아니에요. 인강을 듣고 문제도 풀고 교과서에서 한번 찾아서 읽고. 그래서 이 영어는 일단 제가 일단 독해가 만약에 우리 아이가 필요해요. 그러면 이 매삼영이라는 게 여러분 매삼문 많이 들어보셨죠? 국어에서는 이제 매삼문이 있다면 영어에 매삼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왜 비문학 지문 같은 것들을 매일 3단계로 해서 짧게 짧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공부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구성이. 그래서 저는 매삼문도 추천드리지만 매삼영. 예, 근데 여기 레이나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는 게 프리미엄 강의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구문 강의, 우리 아이는 하나하나 정확하게 어법하고 같이 해서 구문을 좀 정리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제 천일문 강의가 있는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이정호 선생님께서 꼼꼼하게 1, 2, 3레벨로 다 정리를 해서 1학년, 2학년, 3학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별을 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천일문 강의도, 예, 혹시 필요하다면, 예, 들어보세요. 이정호 선생님 스타일이 맞는 아이들도 있고, 문법 기초부터 한번 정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예, 프리미엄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정승희 선생님의 그래머 인사이드 1, 2, 3레벨 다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법은 듣기만 하면 안 되고 같이, 예, 문제 풀어야죠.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 풀 때 가장 많이 쓰는 교재가 뭐예요? 3800제죠, 여러분. 예, 그 3800제 강의가 또 학년별로 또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학년은 홍공 선생님이 해 두셨고, 그래서 들어가시면, 링크 들어가시면 2학년, 3학년 거 3800제 다 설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법을 사실은 어쩔 수 없이 한번 강의 듣고 여러 번 강의 듣고 지겹도록 문제 한번 푸는 그런 순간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하기 좋을 때가 방학 때죠. 그쵸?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이는 전체적으로 한번 다 정리를 해서 어휘, 뭐 어법, 독해, 총정리를 모의고사식으로 문제풀이식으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 요 강의도, 예, 있어요. 총정리 모의고사식으로 총정리하는 강의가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수학은 정말 욕심내지 말고 기초다. 우리 아이가 기초가 부족해 그러면 기초를 다지고, 중급은 유형 문제를 다지고, 심화를 할 레벨이라면 제가 소개하는 선생님 그래서 수학 메뉴에 가면 이렇게 입문 기본, 유형, 발전, 심화 이렇게 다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이 수준에 맞는 걸 꼭 고르시고, 심화 중에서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가장 좀 뭐라 그럴까, 명확하게, 왜 심화 문제들이 약간 좀 명확하지 않잖아요. 아이가 알긴 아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거나 이유가 정확하게 뭔지 설명이 좀 잘 안 된다거나 이럴 때 아이가 원하는 문제만 골라서 이제 볼 때, 저는 이제 예전에 A급으로 한 번씩 심화를 다졌는데 그때 이제 권혜정 선생님 걸 했었어요. 그러니까 심화를 해야 되는 시기가 있어요. 그거를 많이 이제 중학교 때 한 번씩 아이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심화를 할 수 있겠다 싶을 때는 한 번씩 이제 시도를 해보세요. 예, 그래서 어려운 문제도 생각하면서 갈 수 있도록, 예, 아이가 이제 그래야 사고력이 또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선생님은 권혜정 선생님. 제가 예전에. 그런데 사실은 심화를 막 이렇게 A급만 풀고 막 이런 아이들도 있겠지만 솔직히 기본 기초 이런 게 더 부족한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저는 이 선생님을 추천합니다. 손성민 선생님. 네, 유령 강의로 많지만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개념 끝장내기. 근데 이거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링크를 제 블로그에 해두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블로그 가셔가지고 링크 한번 들어가셔서 맛보기 강의를 들어보시는데, 이 개념 끝장내기 강의라는 게 뭐냐면 계열별로 쫙 공부를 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1학년 거부터 3학년 거까지. 그래서 문자식 부분만 쫙, 수와 연산만 쫙, 예, 함수 부분만 쫙 정리하고, 확률과 통계 부분만 쫙 정리하고, 그리고 이 손성민 선생님이 기하, 도형 부분만 쫙 정리를 해놓는 거예요. 저는 이런 정리도 방학 때 한 번씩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이랑 얘기를 나누셔서 너한테 가장 필요한 게 뭐니? 엄마 나는 도형을 정말 모르겠어. 도형 한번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강의를 들으시라는 얘기죠. 아이랑 꼭 해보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년별로 공부하다가도 계열별로 나눠서 이렇게, 예, 가로로 공부했다? 그 다음에 세로로 쫙 공부해보고, 예, 이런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강의 이렇게 링크 해놨으니까 여기서 찾아보시고, 다시 한번 이제 당부를 드리면, EBS가 유료 강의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유료 강의가 이제 무료 강의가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뭐예요? 야, 들어가 보자. 막 우수수 막 아이랑 흥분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아이와 꼭 필요한 거를 한두 가지만, 예, 다 듣는다고 해서 머리에 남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학원만 다니고 복습 안 하는 거랑 똑같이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혼자 듣고 아이가 이제 복습도 하고 문제도 풀고 모르는 거 찾아도 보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려면 너무 많은 걸 한 번에 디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학 때 예, 제 블로그에 있는 글 꼭 읽어보시고, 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아이랑 충분히 대화를 하신 다음에 스스로 결정하는 그 순간이 꼭 있어야 돼요. 스스로 결정하게끔 해서 완강을 만약에 아이가 하면 너 정말 대단한 일 한 거다. 이거 완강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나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엄마 필요한 것들 다 들었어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아이에게 뭐 당근으로 뭔가 아이가 원했던 것들을, 예, 충분히 한번 그렇게 한번 놀고 가도 큰일 안 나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한번 놀고 가시기 바래요. 그래서 고등학생이더라도 기하 같은 거는 중학교 거부터 다시 하지 않으면 모르는 경우가 정말 태반이에요. 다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예, 이거 기하 부분은 제가 꼭 강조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고등학생들도 점검차 중학교 때부터 쭉 복습할 때 이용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내일 이제 전면 무료로, 예, 바뀌는 EBS 중학 프리미엄 강의들 중에서 여러분들께 꼭 권하고 싶은 강의들을 미리 좀, 네, 꼽아봤어요. 들어가셔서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도 아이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시고 맛보기 강의들, 예, 신청하셔가지고 아이가 보고 결정을 하게끔 하신다는 거, 예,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너무 많이 시키려고 맘먹지 마시라는 거. 네. <laughs> 잔소리 그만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시끄러웠죠? 죄송해요. 네, 고맙습니다.